향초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고 싶으신가요? 코멧 캔들 라지자는 대용량 오백십 그램으로 오랜 시간 풍부한 향기를 즐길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특히 퓨어 코튼 향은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어 집안을 쾌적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어줍니다. 고급 천연 왁스를 사용해 그을음과 잡냄새 없이 깨끗하게 연소되어 건강까지 생각한 제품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은은한 불빛은 감각적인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으며 블랙체리 향은 스트레스 완화와 심리적 안정에 탁월해 일상의 작은 사치를 선사합니다. 선물용으로도 고급스러운 패키징과 풍부한 향기로 특별한 감동을 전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저도 직접 사용해보니 향이 너무 좋아 기분이 좋아지고 편안한 저녁 시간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구매를 고민하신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